맡겨놓은 거야. 어, 꺼낸 거야, 이제. <laughs> 단지에서 꺼냈어.
엄청 잘하겠다.
이 노래는 어린 시절에 집을 떠난 어머님을 대신해서 손빈아 씨를 돌봐준 할머니가 가장 좋아하던 노래였다고 합니다.
항상 진짜 할머니가 뭐 움직이면 제가 항상 따라다녔어요. 그래서 이제 또 시골이라서 그 할머니 무 뽑는 것도 막 같이 도와주고 놀 때도 할머니하고 거의 많이 놀고, 네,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할머니 앞에서 노래도 많이 부르고 내 자식들, 손자들 키우는데 어떻게 보면 이 평, 이 평생을 거기에 다 바치신 거잖아요. 그 감사한 마음이랑 그 뭔가 이제 짠한 마음이 항상 같이. 할머니 좋아하는 노래 멋지게 불러볼게요. 지켜봐주세요, 할머니.
내 맘 물어보지마.